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떻게 팔월 달에 수익들 좀 보셨나요? 아, 잠깐 그 마이크나 마이크가 좀 오래되고 목소리도 좀 약간 제가 어, 잠겼는데 에어컨까지 켜놓고 선풍기 켜놓으니까 목소리가 좀 울리거든요. 듣기 좀 불편해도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팔월 달에는 장이 아, 좀 까다롭다. 폭락도 없었고 그 폭등도 없었고 지금 이 자리인데, 또 야간 시장에 지금 어, 나스닥이 지금 일 퍼센트 이상 빠지고 야간 선물이 약간 많이 빠져 있어요. 어, 삼 점 이로 영 점 칠삼인데 월요일날 갭하락하면은 과연 얘네들이 지금 기가 막히게 지금 외국인들이 올매도 쳤거든요. 풋도 사고 어, 개인들은 또 올 상방을 또 금요일날 아, 쑥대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파생 시장에서 그 외국인들이 지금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월요일날 봐야 됩니다. 어차피 외국인들이 돌아서야 되는데 하, 갈 것 같으면 때리고 갈 것 같으면 또 그냥 때리고, 어차피 얘네들이 운전병이기 때문에 자동차로 따지면 그냥 핸들 잡고 있는 운전병들이에요, 외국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선물 공부를 하는 거예요. 뭐 경제티비 그런 데들 많이 나오는데 <laughs> 걔네들 이것도 모릅니다. 미결제. 아무리 지들이 서-, 저도 이거를 이십 년 가까이 봤기 때문에 비중이 외국인들이 오십 퍼센트 지금 사 퍼센트까지 가죠. 그러니까 개인들도 얘네들 따라갑니다. 막 승부 보는 애들은. 금융투자는 반대고, 선물 사면 매도하면서 어, 현물을 사고, 금융투자. 그 다음에 연기금 뭐 있는데 얘네도 우체국이랑 같이 있는 거고. 없습니다. 도전할 애들이 없어요. 개인이나 기관이나 금융투자나 연기금이나 외국인들에게 그냥 선물을 방향을 틀 도전자가 없다. 비중이 거의 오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냥 가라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선물 공부를 해야, 어, 이렇게 해야 좀 비중 조절도 하고, 아, 위험한 구-, 구간에 왔구나, 그걸 좀 압니다. 어느 정도는.
먼저 뭐 저 단타 계좌 창피하지만 이렇습니다. 아, 아직 발전이 없다. 그냥 똑같다. 단타 계좌는 빨리 좀 월, 월 오백, 천 이렇게 이상 찍어야 여러분들에게 좀 모든 게 어, 무료 봉사를 하겠는데 아직 더 봐야겠습니다. 그럼 관심 종목 제가 어제랑 오늘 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공부하면서 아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테크윙. 먼저 이거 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관심 종목을 보여드리는 거는 이런 매매를 저는 하기를 바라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도주, 주도주, 월봉이 살아있고 수급이 깡패고 어, 눌림에서 큰 배팅한다. 이런 거, 이런 자리, 이런 주도주에서 이런 데는 종가 배팅, 종가, 어, 종가 배팅. 그 다음에 낙주, 낙주 매매. 그 다음에 이런 대 장대 양봉 뜰 때는 당일 단타 매매, 이런데 장대 양봉에선 당일 단타, 이런 매매를 모든 걸 하길 바라기 때문에 저도 그거 위주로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자꾸 관심 종목 이렇게 적어드린 카페에서도 제가 카페에 가끔가다 관심 종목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매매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매매를 제가 이렇게 보고 지금 낙주 매매를 하나 그거를 어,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거는 절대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거든요. 어, 시장에 따라서, 시향에 따라서, 수급에 따라서, 아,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사, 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낙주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상승하면은 영 점 오도 먹을 수가 있고, 안 좋을 때는 장이 좋으면 일 퍼센트에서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을 하는 타점이기 때문에 아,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어, 이해를 하고 공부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도 또 항상 여러분들에게 따로 있잖아요. 예. 몇 개 제가 운영을 하지만은 이런 계좌도 이렇게 어, 낙주 매매하면서 이렇게 모아가고 상단에서 팔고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기를 바라고 제가 관심 종목을 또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테크, 먼저 반도체, 테크윙, 예, 수급 보세요. 여러분 수급 이렇게 수급 실적 에이치피에스피 바닥이죠. 바닥인데 이렇게 수급 들어오고, 어, 실적이 반도체가 안 갔지만 이런 종목들은 미리 움직인, 미리 실적 좋은 것들은 미리 이렇게 미리 어, 수급 들어오는 것들은 하나 마이크론, 어, 미리 움직이죠. 반도체들 기자재 쪽들도 반도체 데스 이스페타시스 그 신고가 거의 다 왔죠. 코미코, 어, 대덕전자, 덕산 네오텍스, 네오룩스, 심텍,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삼성전기, 현대오토 에버. 어, 차트 괜찮죠? 눌리면 이런 건 단타치기, 단타. 낙주매매하기 딱 좋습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한한령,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어, 열병식에 참석을 안 했는데 에이펙이 또 시월 삼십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월달, 십일, 시월달 이 종목들이 좀 핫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한 번 정도는 어, 한한령으로 와이지엔터, 토니모리, 토니모리 요번에 노란 풍선 하나 더 있죠. 그 다음에 자동차가 갈듯 말듯 했죠. 저번 주에 기아랑 에스엔티, 모티브, 현대모비스 기자재는 먼저 움직였는데, 아, 기아가 그냥 가다, 가다 죽고 가다 죽고 했습니다. 이게 저도 단타치다 이것 때문에 당했는데 이 자리에서 갈 것 같아서 예측 매매했다가, 그 다음에 에이피알 요거 이제 개인 화장품, 생활용품 실적 좋은 것들. 화장품은 안 가더라도 얘네들이 용기 그런 쪽이 많이 가죠 지금. 에이피알, 코스메카 코리아, 브이티, 펨텍 코리아, 어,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방산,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저는 항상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는 이런데, 이런 데서 매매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이런 데는 단타 치고 종가 베팅하고 매집했다가 베팅하고, 어, 월봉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버벅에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가 비에이치아이, 이거 원전주죠. 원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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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인데 얘는 열병합 그런 거랑 같이 써 실적이 이거 하나 좋더라고요. 원전주 중에 비에이치아이, 어, 한화엔진, 조선주죠. 핫했죠. 금요일날 한화엔진, 에스티엑스엔진, 엔진주, 기자재 쪽, 한국카본까지, 어, 삼영엠텍, 뭐 에이치제이, 중공업 이런 기자재 쪽 요렇게 요렇게 올려보면 요렇게 다 어, 저번 주에 다음 주도 아마 이런 종목들이 단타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뭐 이건 뭐 여러분들이랑 제가 카페에 수십 번 뭐 올린 거니까 그냥 넘어가고, 해상플랜트, 조선 이것도 기자재고, 한택, 에너지 시설 서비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한 번 정도는 얘네들이 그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몸진 게 제가 한미약품 이게 매매가 됐을 텐데 아직 제가 타점이 알테오젠, 에스티팜, 에이치케이이노엔, 에스케이바이오팜 요거 정도 보고요. 지주사 목금 움직였죠. 에스케이, 롯데지주, 엘에스 이 정도 세 종목. 그 다음에 증권, 어, 미래에셋증권 수급 들어왔습니다. 예. 대신증권, 카카오 이, 아, 이게 속색인 종목인데, 아, 김범수 또 회장 주가 조작 의혹으로 또 금요일 악재 터져가지고 월요일날 개파락 크게 할 건데 이걸 한번 봐야겠습니다. 제가 이걸 낙주를 잡아야 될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마이너스 한 육, 칠까지 빠지면 한번 잡아보면 하지 않을까. 지금 외국인들은 그냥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외국인들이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기관들이 조금 팔고 있는데 한번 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누차 여러분들에게 단타 모르면은 항상 그래서 이런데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는 안 맞거든요. 거의 이런 거 장대 음봉은 맞을 확률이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은 이런 하단에서 그냥 한 번 더 생각하고 이런 하단에서 어, 이때 그냥 시장이랑 수급 보고 어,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인데 이차전지도 이차전지도 어, 이런 데서 승부해볼만 했거든요. 근데 이런 데서는 시장이랑 수급을 다시 봐야 됩니다. 무조건 덥석대고 살면은 저 같은 경우도 이거를 매매를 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했습니다. 했는데 여기서 타점이 안 보이잖아. 이때 지켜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무작정 사면 안 되거든요. 예, 시장도 봐야 되고 다른 그 이차전지가 또 엘엔에프 뭐 그런 악재가 터져가지고 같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수급을 보면서 어, 한테포 시작 이런 데 한번 들어갔다가 수익 보고 이런 게 단타지만 무작정 하단에 걸려서 산다는 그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예. 제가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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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나 보고 그 다음에 카카오 봤죠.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로봇. 예, 저번 주에 지금 로봇주가 뜨기 시작했는데 로보티즈, 레임 로보틱스 평생 테마 같아요. 로봇주들은 죽을 것 같으면 뜨고 죽을 것 같으면 뜨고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코인 두 개, 우리기술투자, 토큰증권, 에스지 이거 상한가 간 건데 이것도 월요일에 봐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월요일날 따로 뽑아놨거든요. 지금 갭으로 빠졌을 경우 어떤 종목을 잡을까 했는데 이거 지금 단타를 분위기 봐가지고 삼성중공업, 한국카본, 한화엔진 봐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무조건 잡는 게 아니거든요. 어, 시장도 봐야 되고 선물 요것도 봐야 되니까 현대모비스, 현대오토에버 종가도 여기에서 할 것 같아요. 미래에셋증권, 에이치피에스피 반도체주가 지금 엔비디아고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어, 삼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많이 빠졌거든요. 테슬라도 삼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자율주행도 삼 점 육오 퍼센트 빠졌으니까 빠졌을 때 아, 한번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그냥 여러분들 아까 제가 올렸듯이 그냥 낙주 종목들 조금 올린 거고요. 이렇게 뽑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려면은 종가 배팅 자체가 어, 제가 설명하는 게 조금 저 같은 경우 낙주 매매 위주지만은 여러분들이 종가 배팅을 공부하려면은 그 어차피 제가 유튜브 뭐 어차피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나 그런 추천해 드릴까요? 어. <clears throat> 나스닥 카페 어차피 이런 거, 그, 저기 유튜버 치면 이분 나오거든요. 침착해. 이분이 아마 제가 볼 때 종가 배팅을 뭐 거의 손가락 안에 드는 분 같아요. 저도 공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분이 잘하는 게 있고 제가 또 잘하는 게 있으니까 종가 배팅 공부하려면은 이게 한 오 년치가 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읽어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종가 배팅. 단타, 단타죠, 단타. 직장인들. 예, 이분 거. 그 다음에 뭐 일정 재료 매매는 어, 요 방배동 선수, 어, 이분 거. 이렇게 공부하세요. 저도 삼십 년 넘었지만 이분들 거 공부해요. 어, 저도 낙주 매매도 잘하고 뭐 선물이나 옵션 해선도 하지만은 또 공부할 것 같아 이분들 거 공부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주말에 제 거도 좋지만은 또 저분들 거 공부하시면서, 어, 이번 연도 한 사 개월 남았는데 꼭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